우리의 공간이 작다는 사실이 곧 사치로움을 포기해야 한다는 의미일까요? 만약 비좁은 방을 광활하고 고급스럽게 만드는 비결이 공간을 채우는 물건이 아니라 바닥에 놓는 단 하나의 물건에 달려있다면 어떨까요? 이것은 단순히 가구를 배치하거나 벽지 색을 고르는 차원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 대부분은 한정된 공간 안에서 아늑함과 우아함, 그리고 세상의 소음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줄 피난처를 동시에 갈망합니다. 하지만 그 둘을 어떻게 하나의 작은 공간에 공존시킬 수 있을지 막막함을 느끼곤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단 한 장의 카펫의 좁은 공간의 물리적 한계를 넘어 우리 영혼을 위한 깊고 충만한 안식처를 창조할 수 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해답은 단순히 인테리어 기술을 넘어 공간을 감성적 경험으로 바꾸는 심오한 철학 속에 있습니다. 이제 그 비밀을 함께 탐험하며 당신의 작은 공간이 지닌 무한한 가능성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공간 철학자이자 미니멀리즘 디자이너인 이안 델리언은 진정한 럭셔리가 무엇을 더하는가가 아닌 어떤 여백을 남기는가에 의해 결정된다고 주장합니다. 그는 자신의 핵심 철학인 공명하는 여백, resonant void를 통해 비어있는 공간이 결코 없는 공간이 아니라 그 자체로 의미와 감정을 지닌 적극적인 요소라고 설명합니다. 작은 집에서 카펫을 고르는 행위는 이 철학의 첫걸음과도 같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카펫을 바닥을 덮는 장식품이나 발의 감촉을 위한 기능적 소품으로 생각하지만 이안의 관점에서 카펫은 방의 감성적 분위기를 조율하는 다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 그것은 텅 빈 바닥 공간을 의미 없는 부정적 영역에서 의도와 목적을 지닌 긍정적인 여백으로 변모시키는 최초의 선언입니다. 마치 시인이 시의 첫 단어를 신중하게 고르듯 어떤 카펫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그 공간에서 펼쳐질 모든 이야기의 운율과 분위기가 결정됩니다. 이것은 색상이나 패턴의 문제를 넘어 무게감과 존재감, 그리고 그 공간이 우리에게 약속하는 위안의 깊이에 관한 것입니다. 예를 들어 가볍고 얇은 합성 섬유 카펫은 공간을 쉽게 채울 수는 있지만 그 여백에 깊이를 더하지는 못합니다. 반면 손으로 짠 두툼한 울 카펫은 그 자체의 무게만으로도 공간의 중심을 잡아주며 보이지 않는 중력을 형성합니다. 그 위에 서 있는 사람은 자신도 모르게 안정감을 느끼고 그 주변의 공기는 차분하게 가라앉습니다. 이안은 이를 공간의 음조를 설정한다고 표현합니다. 카펫은 마치 오케스트라의 조용한 베이스음처럼 다른 모든 가구와 소품들이 제자리를 찾고 조화롭게 연주할 수 있도록 근본적인 기준점을 제공합니다. 따라서 작은 공간일수록 카펫의 존재감은 더욱 중요해집니다. 크기가 작더라도 소재의 밀도와 직조의 깊이가 있는 카펫을 선택하는 것은 그 공간의 여백이 결코 초라하거나 비어 보이는 것이 아니라 충만하고 의도된 것임을 선언하는 행위입니다.
그 카페트는 단순히 바닥의 일부를 차지하는 것이 아니라 그 주변의 모든 빈 공간에 이곳은 소중한 쉼의 영역이다라는 메시지를 불어넣습니다. 사람들은 그 위를 걷거나 앉으면서 자신도 모르게 그 카페트의 정의한 보이지 않는 경계 안에서 심리적 해방감을 느낍니다. 좁은 거실의 중앙에 놓인 짙은 색의 양모 카페트는 그 주변의 하얀 벽과 미니멀한 가구들을 더욱 돋보이게 만들며 마치 갤러리에 놓인 예술 작품처럼 그 공간의 격을 높입니다. 그 순간 거실의 여백은 더 이상 비좁음의 증거가 아니라 그 작품을 감상하기 위해 의도적으로 마련된 고요한 배경이 됩니다. 이것이 바로 공명하는 여백의 시작입니다. 카펫이라는 하나의 물질적 앵커를 통해 비물질적인 공간의 가치를 재정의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공간의 기초를 다지고 그 감성적 무게 중심을 잡았다면 이제 우리는 더 깊은 차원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의 닻으로서 카페트의 존재를 이해했다면 그 닻을 이루는 실과 직물, 즉 그것의 질감은 우리의 감각과 어떻게 소통하며 단지 공간뿐만 아니라 그 안에서 흐르는 우리의 시간 경험까지도 어떻게 바꾸어 놓을까요? 카페트를 공간의 감성적 다우로 이해했다면 그 다음 단계는 그 닻을 구성하는 섬유 하나하나가 우리의 감각과 벌이는 감각적 대화에 귀를 기울이는 것입니다. 이안의 철학에 따르면 카페트의 질감은 단순히 발바닥에 닿는 촉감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그것은 공간의 언어이며 눈에 보이지 않는 방식으로 우리의 심리와 시간 감각을 조각하는 도구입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 일어나 맨발로 깊고 부드러운 타일에 울 카페트를 밟는 순간을 상상해 보십시오. 그 순간의 감각은 단순히 부드럽다는 느낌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발바닥을 통해 전해지는 깊고 따뜻한 감촉은 밤새 공중에 흩어져 있던 의식을 부드럽게 현재로 끌어당기며 하루를 서두르지 않고 차분하게 시작하도록 이끕니다. 이 카페트는 괜찮아, 천천히 시작해도 되라고 속삭이는 듯합니다. 이처럼 질감은 시간의 속도를 조절하는 힘을 가집니다. 반대로 여름날 저녁, 매끄러운 실크나 비스코스 소재의 카페트 위에 앉아있다고 상상해 봅시다. 창문으로 들어온 희미한 빛이 카페트 표면을 스치며 은은한 광택을 만들어내고 피부에 닿는 시원하고 매끄러운 감촉은 하루의 열기와 긴장을 식혀줍니다. 이 공간의 시간은 빠르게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고요하게 머무르며 명상적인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이안은 이것을 질감이 공간의 온도를 바꾼다고 말합니다. 물리적인 온도뿐만 아니라 우리가 마음으로 느끼는 감성적 온도까지도 말입니다. 공명하는 여백의 관점에서 카페트의 질감은 주변의 빈 공간에 특정한 성격을 부여합니다.
거친 질감의 황마나 사이잘 카페트는 그 주변의 여백에 자연적이고 소박한 에너지를 불어넣습니다. 그 위에 놓인 미니멀한 소파나 테이블은 마치 자연 속에 놓인 것처럼 편안하고 꾸밈없는 아름다움을 발산합니다. 이 경우 여백은 세련된 비움이 아니라 건강하고 생명력 있는 고요함으로 공명합니다. 반면 벨벳처럼 밀도가 높고 결이 고운 카페트는 주변의 여백을 극도로 세련되고 정제된 침묵으로 채웁니다. 그 위에서는 아주 작은 소리도 조심스러워지며 공간 전체는 하나의 조용한 사색의 장이 됩니다. 작은 공간에서 질감의 선택은 더욱 중요해집니다. 왜냐하면 시각적으로 공간을 확장하는 데 한계가 있을 때 촉각적 경험은 공간의 깊이를 무한대로 확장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눈으로는 벽의 끝을 볼 수 있지만 발바닥으로 느끼는 깊고 풍성한 질감은 우리에게 그 이상의 공간감을 상상하게 만듭니다. 이는 마치 작은 찻잔에 담긴 깊고 향기로운 차가 우리에게 광활한 다원의 풍경을 떠올리게 하는 것과 같습니다. 따라서 카페트를 선택할 때 우리는 단순히 눈으로 보이는 디자인뿐만 아니라 손으로 만져보고 맨발로 느껴보며 그 질감이 우리의 감각에 어떤 이야기를 건네는지 들어야 합니다. 그 이야기는 공간의 배경음악이 되어 우리의 일상에 조용히 스며들고 보이지 않는 위안을 선사할 것입니다. 이처럼 질감이 우리의 촉각과 시간 감각에 말을 건넨다면 색상은 우리의 시각과 감정에 어떤 역할을 할까요? 그것은 단순히 공간을 꾸미는 장식적 선택에 불과할까요? 아니면 방의 심리적 경계를 허물고 새로 만드는 강력한 건축 도구가 될 수 있을까요? 질감이 공간의 시간을 조율하고 촉각적 언어로 우리에게 말을 건넨다면 색상은 그 공간의 감성적 건축을 완성하는 가장 강력한 도구입니다. 이 안의 철학에서 카페트의 색상은 단순한 장식 요소가 아니라 방의 심리적 경계를 확장하거나 축소하며 여백의 성격을 규정하는 건축 자재와도 같습니다. 사람들은 흔히 작은 공간에는 밝은 색을 써야 넓어 보인다고 생각하지만 이는 공간을 물리적 차원에서만 이해한 결과입니다. 공명하는 여백의 관점에서 때로는 깊고 짙은 색상의 카페트의 작은 공간을 훨씬 더 고급스럽고 아늑한 장소로 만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짙은 사파이어 블루나 에메랄드 그린 색상의 벨벳 카페트를 작은 서재나 침실에 놓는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그 순간 공간은 작고 비좁은 방이 아니라 외부 세계와 단절된 깊고 고요한 보석함, jewel box 같은 공간으로 변모합니다. 짙은 색의 카페트는 빛을 흡수하여 공간의 경계를 모호하게 만들고 주변의 밝은 벽이나 가구들과 강렬한 대비를 이루며 시선을 바닥으로 집중시킵니다. 이로 인해 우리는 공간의 크기를 인지하기보다 카페트이 만들어내는 깊고 풍부한 분위기에 몰입하게 됩니다. 이 경우 여백은 더 이상 극복해야 할 단점이 아니라 의도적으로 만들어진 아늑함과 집중의 공간으로 공명하게 됩니다.
반대로 아이보리나 옅은 베이지, 부드러운 회색과 같은 밝고 뉴트럴한 색상의 카펫은 공간을 시각적으로 확장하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바닥재와 비슷한 톤의 카펫을 선택하면 바닥이 끊김없이 이어지는 것처럼 보여 공간이 한결 넓어 보입니다. 하지만 이안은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뉴트럴 색상의 진정한 힘은 배경으로서의 역할에 있다고 말합니다. 밝은 색의 카펫은 그 위에 놓인 가구, 예술작품, 심지어 사람까지도 주인공으로 만들어줍니다. 그것은 스스로를 내세우지 않음으로써 주변의 모든 것들이 각자의 아름다움을 온전히 발산하도록 돕는 겸손한 무대가 됩니다. 이 무대 위에서 여백은 텅 빈 공간이 아니라 모든 가능성을 품은 평화롭고 고요한 캔버스로서 공명합니다. 색상뿐만 아니라 패턴의 유무 역시 여백의 성격을 극적으로 변화시킵니다. 작은 공간에서는 복잡하고 반복적인 패턴보다는 추상적인 회화처럼 대담하고 비정형적인 패턴의 카펫이 훨씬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카펫은 바닥에 깔린 예술 작품과 같아서 그 자체로 강력한 초점이 되어 공간의 모든 에너지를 하나로 모읍니다. 시선이 이 역동적인 패턴에 머무는 동안 사람들은 방의 실제 크기를 잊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패턴이 공간을 압도하는 것이 아니라 공간의 활력과 개성을 불어넣는 것입니다. 이안의 관점에서 이것은 고요한 여백에 역동적인 영혼을 부여하는 행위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질감으로 공간의 시간을, 색상으로 공간의 감정을 조각했습니다. 이제 여백은 촉각적, 시각적으로 의미를 갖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강력한 감성의 닻을 어디에 내리느냐에 따라 이 공간의 이야기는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흘러갈 수 있습니다. 단순히 아름다운 카펫을 고르는 것을 넘어 그것을 공간의 어디에 어떻게 배치하는 행위가 우리의 움직임과 감정의 흐름을 연출하는 감독의 역할이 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리가 공간의 감성을 조각할 질감과 색채를 지닌 카펫을 손에 쥐었다면 이제 가장 중요한 연출의 순간이 남았습니다. 바로 배치입니다. 이안에게 카펫의 배치는 단순히 가구 아래에 까는 행위가 아니라 빈 공간의 의미의 구획을 설정하고 삶의 동선을 디자인하는 신성한 의식과도 같습니다. 그는 이를 신성한 땅, sacred ground의 정의라고 부릅니다. 작은 공간일수록 이 행위는 더욱 중요해지는데 물리적인 벽 없이도 기능적이고 감성적인 영역을 나눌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하나의 공간을 거실과 다이닝, 작업 공간으로 모두 사용해야 하는 원룸 스튜디오를 생각해 봅시다. 벽을 세우는 것은 불가능하고 답답하게만 느껴질 것입니다. 이때 각기 다른 크기와 형태의 카펫은 보이지 않는 벽이 되어줍니다.
소파와 작은 커피 테이블 아래에 놓인 넉넉한 사이즈의 사각형 카페트는 그 영역을 휴식과 대화의 공간으로 명확히 규정합니다. 그 카페트 위에 발을 들여놓는 순간 우리의 마음은 자연스럽게 이완되고 편안한 상태로 전환됩니다. 한편 방 한쪽 구석에 놓인 작은 원형 카페트와 그 위에 놓인 안락의자 하나는 완벽한 독서와 사색의 공간이 됩니다. 이 작은 의도의 섬은 주변의 다른 기능적 공간들로부터 심리적으로 분리되어 온전히 자신에게 집중할 수 있는 고요한 피난처를 제공합니다. 이처럼 카페트는 바닥에 경계를 그림으로써 우리의 행동과 마음의 질서를 부여합니다. 이 안에 공명하는 여백 철학은 여기서 더욱 빛을 발합니다. 카페트로 정의된 각각의 섬들 사이의 빈 공간, 즉 여백은 더 이상 용도 없는 자투리 공간이 아닙니다. 그것은 각기 다른 섬들을 연결하는 고요한 바다이자 한 기능에서 다른 기능으로 자연스럽게 이동할 수 있도록 돕는 유연한 통로가 됩니다. 이 여백 덕분에 공간은 분리되면서도 동시에 하나로 연결되는 역설적인 아름다움을 갖게 됩니다. 배치의 기술은 가구와의 관계 설정에서 더욱 섬세해집니다. 흔히 저지르는 실수는 모든 가구의 다리를 카페트 위에 완전히 올려놓아 마치 가구들이 고립된 뗏목 위에 떠있는 것처럼 만드는 것입니다. 이안은 걸쳐놓기, bleeding edge 기법을 제안합니다. 예를 들어 소파의 앞다리 두 개만 카페트 위에 걸치게 하고 뒷다리는 바닥에 닿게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카페트와 바닥, 그리고 가구가 시각적으로 자연스럽게 연결되면서 공간에 유려한 흐름이 생깁니다. 카페트는 가구를 가두는 울타리가 아니라 가구를 더 넓은 공간으로 확장시키는 발판이 됩니다. 이는 작은 공간을 답답하지 않고 개방적으로 느끼게 하는 매우 중요한 시각적 장치입니다. 또한 카페트의 방향성도 중요합니다. 좁고 긴 공간에서는 카페트를 긴 방향으로 놓아 시선을 길게 유도함으로써 공간이 더 깊어 보이게 할 수 있습니다. 정사각형에 가까운 공간에서는 카페트를 대각선으로 배치하는 파격적인 시도를 통해 공간의 역동성과 예상치 못한 재미를 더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배치 하나하나가 모여 우리의 무의식적인 동선과 시선을 이끌고 매일의 삶을 하나의 잘 짜인 안무처럼 만듭니다. 우리는 이제 카페트를 통해 공간의 질서를 부여하고 기능적이고 심리적인 영역을 창조했습니다. 이 신성한 땅 위에 우리가 아끼는 소중한 물건들을 올려놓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카페트는 단순히 그 물건들을 받치고 있는 배경에 머무를까요? 아니면 그 물건들의 존재를 격상시키고 평범한 사물의 조합을 의미 있는 하나의 정물화로 변화시키는 힘을 발휘할까요? 카페트를 통해 공간의 질서와 감성적 구획을 완성했다면 이제 마지막 단계는 그 공간을 살아 숨쉬는 이야기의 무대로 만드는 것입니다.
이안은 카페트의 궁극적인 역할을 고요를 위한 무대, stage for stillness라고 정의합니다. 이 단계에서 카페트는 더 이상 그 자체로 주인공이 아닙니다. 대신 그 위에 놓이는 모든 것들을 주인공으로 만들고 그들의 존재를 더욱 의미 있게 만드는 배경이자 받침대, 즉 pedestal이 됩니다. 이것은 미니멀 럭셔리의 핵심을 관통하는 개념입니다. 진정한 사치는 얼마나 많은 것을 가졌느냐가 아니라 내가 가진 몇 안 되는 것들을 얼마나 깊이 음미하고 존중하느냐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작은 거실 한가운데 놓인 카페투가 그 위에 놓인 단 하나의 스툴, 그리고 그 위에 올려진 작은 화병을 상상해 보십시오. 카페투이 없다면 그것들은 그저 흩어져 있는 가구와 소품에 불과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카페투는 보이지 않는 프레임을 만들어 그들을 하나로 묶어줍니다. 마치 갤러리의 하얀 받침대가 조각 작품의 시선을 집중시키듯 카페투은 스툴과 화병을 일상의 사물에서 하나의 예술적 구성, 즉 타블로로 격상시킵니다. 우리는 그 장면 앞에서 잠시 멈춰서서 그 아름다움을 응시하게 되고 그 순간 공간에는 고요한 명상의 기운이 감돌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이안이 말하는 공명하는 여백의 완성입니다. 이전까지 질감과 색, 배치로 활성화된 여백은 이제 구체적인 이야기를 품게 됩니다. 카페트 위에 낡은 가죽 의자와 옆에 쌓아둔 책 몇 권은 지적인 휴식이라는 이야기를 들려주고 부드러운 양털 러그 위에 놓인 요가 매트는 몸과 마음의 치유라는 서사를 완성합니다. 카페트는 이 모든 작은 삶의 장면들을 위한 무대가 되어 우리의 평범한 일상을 더욱 소중하고 의미 있는 순간들로 채워줍니다. 작은 공간에서 이러한 연출은 더욱 강력한 힘을 발휘합니다. 공간이 좁기 때문에 우리의 시선은 자연스럽게 몇 안 되는 중요한 요소들에 집중하게 됩니다. 이때 카페투이 그 중심을 잡아주며 여기를 보라고 부드럽게 안내한다면 우리는 공간의 협소함 대신 그 안에 담긴 이야기의 깊이에 매료될 것입니다. 이는 마치 작은 액자 속의 정밀한 세밀화가 거대한 벽화보다 더 큰 감동을 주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카페트 위에 무엇을 올릴지 신중하게 선택해야 합니다. 그것은 우리가 아끼는 것, 우리의 가치관을 반영하는 것, 우리에게 기쁨과 평화를 주는 것이어야 합니다. 카페투은 그 물건들의 가치를 증폭시키는 마법의 멍석과도 같습니다. 그 위에서는 모든 것이 더 아름답고 더 중요하게 느껴집니다. 우리는 이 무대 위에서 차를 마시고 책을 읽고 사랑하는 사람과 대화를 나눕니다. 카페투은 이 모든 행위들을 일상적인 것에서 신성한 것으로 끌어올리며 우리의 집을 단순한 거주 공간이 아닌 삶의 기쁨과 슬픔, 성찰이 담기는 성소로 만듭니다.
우리는 이제 공간에 닻을 내리고 질감과 색으로 여백을 채웠으며 배치를 통해 질서를 만들고 마침내 그 위에 삶의 이야기를 올렸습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실타래들은 어떻게 하나로 엮여 좁은 공간을 영혼을 위한 진정한 치유의 안식처로 만들겠다는 최초의 약속을 최종적으로 완성하게 될까요? 결국 작은 공간을 고급스럽게 만드는 비결은 물리적인 크기를 넓히려는 헛된 시도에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단 한 장의 카펫을 통해 공간의 감성적 깊이를 무한대로 확장하는 여정이었습니다. 우리는 이 여정을 통해 바닥에 깔린 천 조각이 어떻게 우리의 집을 영혼의 안식처로 변화시킬 수 있는지 목격했습니다. 공간 철학자 이안의 공명하는 여백이라는 렌즈를 통해 우리는 그 비밀의 조각들을 하나씩 맞춰왔습니다. 모든 것은 카펫을 단순한 장식품이 아닌 공간의 감성적 무게 중심을 잡는 다으로 인식하는 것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이 다은 텅 빈 공간의 목적과 의미를 부여하는 첫 번째 선언이었습니다. 그 다음 우리는 그 닻을 이루는 질감이 우리의 감각과 어떻게 대화하는지 귀를 기울였습니다. 부드러운 울은 시간을 느리게 흐르게 했고 매끄러운 실크는 공간의 시원한 고요함을 선사했습니다. 질감은 보이지 않는 언어로 우리의 마음을 어루만졌습니다. 이어서 우리는 색채가 단순한 꾸밈이 아니라 공간의 심리적 경계를 허물고 새로 짓는 건축 자재임을 깨달았습니다. 때로는 짙은 색이 작은 공간을 아늑한 보석함으로 만들고 밝은 색은 모든 것을 품는 평화로운 무대가 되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배치라는 연출의 기술을 통해 벽 없이도 공간의 질서를 부여하고 삶의 동선을 디자인했습니다. 카페트는 신성한 땅을 정의하며 우리의 일상에 보이지 않는 리듬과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그 신성한 무대 위에 우리의 삶의 이야기를 올렸습니다. 카페트는 우리가 아끼는 모든 것들을 위한 받침대가 되어 평범한 사물들을 의미 있는 예술 작품으로 일상적인 행위들을 소중한 의식으로 격상시켰습니다. 처음에 던졌던 질문, 어떻게 단 한 장의 카페트의 좁은 공간의 물리적 한계를 넘어 우리 영혼을 위한 깊고 충만한 안식처를 창조할 수 있을까에 대한 해답은 이제 명확해졌습니다. 카페트는 바닥을 덮는 것이 아니라 공간의 영혼을 드러내는 도구입니다. 이 모든 원리들을 통해 신중하게 선택되고 배치된 카페트는 주변의 여백을 더 이상 비어있는 공간이 아닌 평화와 고요, 그리고 의미로 가득 찬 공간으로 공명하게 만듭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미니멀 럭셔리의 정수입니다. 더 이상 당신의 집이 작다고 느끼지 마십시오. 당신의 발밑에 깔린 그 카페트이 바로 당신의 작은 우주를 지탱하는 대지이며 당신의 영혼을 위한 가장 아늑하고 깊이 있는 안식처의 시작점입니다.